산책하기 좋은 선물같은 날씨. 어제는 산책을 나가기 위한 최적의 날씨였습니다. 낮 최고 기온이 12도씨이었으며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도 정상이어서 이런 좋은 날에 집에 있는 것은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같은 날씨에는 가벼운 옷차림으로 오르기에 부담되지 않는 산이 좋을 것 같아 등산화를 신고 배우자와 함께 집에서 출발했습니다. 초봄 같은 날씨. 낮 최고 기온이 높은 걸 알고 너무 두껍지 않은 옷을 입고 나왔는데 정말 잘한 것이었습니다. 평지를 지나 본격적으로 산에 오르기 시작하니 몸이 약간 데워지기 시작했지만 외투를 벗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정상에 도착해서 잠시 주위를 둘러보고 내려와 평지를 걸을 때는 오후 5시가 조금 지난 시간이어서 그런지 가끔씩 손을 외투 주머니에 넣어야 할 정도로 기온이 조금 내려가더군요. 새로 조성된 생태공원. 저희가 황룡산 부근에 있는 집에 이사와서 17년을 살았는데 아마도 이사 온 지 얼마 안 된 때부터 생태공원을 조성한다는 계획을 발표하였는데 이제야 조성이 되었더군요. 지난해 가을에 왔을 때는 없었으니 최근에 조성을 했으며 아직 마무리는 안 돼 보입니다. 생태공원 자리는 원래 주말 농장이 있던 곳이었는데 주말 농장의 반 정도만 조성을 하고 나머지는 주말 농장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나머지도 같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한 걸 보면 뭔가 사정이 있었나 봅니다. 햇볕이 잘 들어오고 솔잎향 가득한 능선길. 땅에는 솔잎이 쌓여 있어 걸을 때 푹신한 느낌을 주며 솔잎향이 콧속으로 들어와 정신을 맑게 하며 오후에 햇빛이 비스듬히 들어와 길의 색을 황금빛으로 변화시켜 눈까지 호강을 시켜줍니다.
이 산은 이 황금빛 솔잎향길을 걷기 위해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길은 약 서너 곳이 있습니다. 길이도 그렇게 짧지 않고요. 약수터에 물 떨어지는 소리. 현재 사는 곳으로 이사가기 전에는 꽤 오랫동안 이용한 약수터입니다. 코로나19의 영향인지 몰라도 물을 받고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제가 한참 다닐 때는 물통이 길게 늘어서 있었는데요. 2020년 11월에 식용으로 적합 판정을 받았고 올해 1월에 검사 예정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제는 약수터 이용자는 많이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물 떨어지는 소리가 조용한 가운데 음악 같다는 생각이 들어 잠시 들려드리겠습니다. 일찌감치 봄 맞을 준비를 한 나무. 봄이 그리 멀지는 않았지만 아직 추위가 몇 차례 있을 것 같은데 벌써 봄맞이 준비를 한 나무가 있습니다. 밑에는 알맞게 흐르는 도랑물이 있어 수분을 흠뻑 머금고 꽃을 피우기 위해 단단히 준비를 한 모습입니다. 산을 오르내리면서 가느다란 나무들의 줄기가 푸릇하게 변해가는 것은 분명 봄이 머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꽃처럼 예쁘게 달린 산수유. 야트막한 산을 갔다 오다가 단지 안으로 들어오는데 새벽과 컴컴해진 밤에 다녀서 보이지 않았던 빨간 산수유 열매가 눈에 들어옵니다. 마치 꽃이 핀 것처럼 촘촘히 산수유 열매가 매달려 자기들 좀 찍어달라고 조르는 듯해서 몇 장 담아봤습니다. 낮에 뜬 상현달. 산 능선 자락에 상현달이 걸려 있습니다. 이제 곧 초승달이 되다가 이내 안 보이게 될 테지만 다시 밝은 빛을 내며 보름달이 되기를 바라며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하는 달입니다.
우리의 삶이 모두 그렇듯 어둠 속을 밝게 비추는 때와 전혀 주목을 받지 못하는 때가 있더라도 그저 묵묵히 자신의 할 일을 꾸준히 해나가는 달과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초봄 같은 휴일날에 선물 같은 산책을 마쳤습니다.